일월 십팔일 기상정보입니다. 오늘 전국 내륙 대부분의 지역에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한 눈은 오후까지 내리겠고 이후에도 눈은 약하게 이어지겠습니다. 눈구름 뒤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눈이 얼거나 쌓여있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날씨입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의 지역이 구름 많고 동부 지역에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내륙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리는 눈의 양은 경기와 강원 지역 최대 오 센티미터, 충청과 전라 지역은 최대 십오 센티미터, 경상 지역은 최대 삼 센티미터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겠지만 오늘 밤 북서쪽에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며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하 십삼 도, 계룡 영하 십오 도, 대구 영하 구 도로 오늘 아침 기온보다 오 도에서 십 도가량 낮겠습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서울 영하 이 도, 계룡 영 도, 대구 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눈구름으로 전국 항공작전에 일부 제한이 있겠고 파고가 높게 일어 모든 해상 해상작전에 일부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추위는 대한인 수요일 오전까지 이어진 뒤 영상권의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주 후반부터 주말까지는 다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